사도신경 고백함으로써 이천이십오 고난주간 겟세마네 특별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잠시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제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숙자 권사, 아, 찬송 백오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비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품목부장이신 이숙자 권사님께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온 인류의 구원자 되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물 한 방울 남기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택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로 여기에 모였습니다. 주님, 우리는 때때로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딱딱하고 굳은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이 시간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생각으로 죄를 짓습니다. 때로는 마음으로 죄를 짓습니다. 때로는 손과 발로 죄를 짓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하나님만은 아는 죄, 죄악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 아버지 하나님 택하신 은혜로 어둠에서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를 자, 자유할 수 있는 천국 백성으로 아버지 삼아주시고 영원한 생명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주님을 경배하는 자로 이 시간에 온전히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자로 회복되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하나님, 예수님이 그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시고 진리 안에서 자유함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세상을 보면 너무나도 혼탁하고 우리의 자신을 보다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다고 고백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부활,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그 승리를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온천중앙교회 모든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에너지가 되어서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살아날 우리를 살리시는 생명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갚아주시고 역사하시고 살아계신 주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간구할 때마다 그 간구를 들으시고 최고의 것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온전히 우리 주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어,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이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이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막달라 마리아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아멘. 아리마대 요셉 예수님 편에 서는 용기 말씀으로 목사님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고난의 날 하나님 앞에서 첫 시간을 드릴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오늘 십자가 밑에 있는 사람들 마지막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예수님 편에 서는 용기가 무엇인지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오전 아홉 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여섯 시간의 고통을 끝에 오후 세 시에 운명을 하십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지키겠다던 제자들을 아무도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몇몇의 여인들만이 그 십자가를 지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때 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그는 예수님의 시신이 다른 죄수들처럼 아무데나 매장되는 것을 원치 않았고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여 자신의 무덤에 장사를 했습니다. 오늘 아리마대 요셉이 보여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 성도에게 필요한 세 가지의 신앙 모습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공개적인 신앙입니다. 공개적인 신앙. 오늘 본문 사십이 절을 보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은 안식일 전날, 즉 안식일을 준비하는 예비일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신 시간이 삼십사 절에 보면은 제구 시, 지금의 오후 세 시입니다. 이제 세 시간만 지나면 안식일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안식일이 시작이 되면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릴 수도 없고 장사할 수도 없습니다. 누가 가장 마음이 급했겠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있던 여인들 발만 동동 구릅니다. 빨리 시신을 내려 장사를 했으면 좋겠는데 자신들에게는 그럴 만한 힘이 없습니다. 더구나 십자가에 달린 죄인의 시신을 내리는 것은 빌라도의 허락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힘없는 여인들이 그 일을 할 수도 또 요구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오후 네 시, 다섯 시 점점 지나갑니다. 그런데 아무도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늘 저녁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 곁에 서 있던 사람들 구경꾼들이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수님의 시신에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에 한 숨어있던 제자가 자신을 드러냅니다. 바로 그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이에요. 그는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사십삼 절에 보면은 성경에 재미난 표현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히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하니 라고 합니다. 당돌하다라는 말이 여기 들어 있습니다.
산헤드린의 공회원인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로마의 총독 빌라도 앞에 가서 아무도 요구하지 않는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 이 말을 감히 했다는 겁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일이지요. 빌라도에게도 충격적인 일이지만 또 그곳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물론 아리마대 요셉은 다른 유대인 관원들 또는 유대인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과는 다르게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그리고 울고 있는 여인들을 보면 한시라도 빨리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하고 싶었지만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왔던 부와 권력과 명예와 사회적 지위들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고 또 잘못하면 정치적인 모함을 받고 생명의 위협까지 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처럼 아리마대 요셉은 주님의 제자인 것은, 주님을 은밀히 따르는 사람인 것은 맞았지만 사람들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공개하기를 주저하고 그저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을 지켜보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모습을 보면 볼수록 자신 속에 있는 감추어진 믿음이 자꾸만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을 합니다. 아무 죄도 없는 분이 말도 안 되는 이 편파적인 재판을 받고 십자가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순순히 마지막 죽음에 이를 때까지 아무 말씀 없이, 더구나 십자가에서 일곱 마디의 말씀을 하시는 그 말씀 하나하나가 이 아리마대 요셉의 마음에 새겨집니다. 또 그 당시에는 십자가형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가장 극악한 죄수라도 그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마취제와도 같은 역할을 했던 몰약을 탄 그 포도주를 마시게 했는데도 예수님은 그것마저도 거부하고 모든 고통을 올곧이 몸으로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는 아리마대 요셉, 더 이상 자신의 믿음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이 신앙을 드러내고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합니다. 여러분, 공개적인 신앙이라는 것이 그런 겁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자신의 삶에서 드러내는 겁니다.
언제까지 우리 신앙을 숨기고 아닌 것처럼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겠습니까? 물론 신앙을 공개하다 보면 불편한 것도 있지요. 사업을 하는데 불편할 수도 있고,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는데 불편할 수도 있고, 또 나 스스로 불편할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담대하게 공개하고 그 신앙에 맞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더 변화될 수 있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세상의 빛과 소금된 사명도 온전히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아리마대 요셉에게는 메시아를 대망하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빌라도에게 요구한 것은 단순하게 억울하게 죽은 저 사람 예수님 시신을 내려 장사라도 잘 치러줘야 되겠다라는 동정적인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다른 유대인과 다르게 예수가 메시아임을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삼 절에 보니까 아리마대 요셉을 소개하는 표현이 나오지요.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여러분, 이게 바로 그의 신앙입니다. 존경받는 공회원, 이거는 세상 속에 비춰진 아리마대 요셉의 사회적 신분이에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다. 이게 바로 메시아를 대망하는, 그리고 내세적인 천국을 소망하는 신앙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의 현장을 보며 그 확신은 더 강해졌습니다. 더구나 예수님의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평소에 말씀하신 삼 일 만에 부활에 대한 확신이 이 요셉에게는 있었습니다. 사람은 영생에 대한 확신, 그리고 천국, 그리고 부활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그 삶이 달라지는 것이 당연하지요. 무엇을 해도 당당하고 자신감이 있고 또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 때문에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땅의 것에 연연할 필요도 없습니다. 매일매일 매 순간이 믿음, 소망, 사랑, 감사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현실적인 삶을 사는 것과 내세적인 삶을 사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 땅의 성공만 가지고 그리고 세상에만 관심을 두고 산다면 주님을 따르는 제자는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기대하며 사는 믿음은 어떤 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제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현실의 삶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라고 해서 세상에서 성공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분명 이 세상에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할 수만 있다면 더 높은 자리에, 더 귀한 곳에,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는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리마대 요셉 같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성도들, 그러면서도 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천국을 기대하고 메시아를 확신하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아리마대 요셉에게는 헌신적인 신앙이 있었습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 요셉은 빌라도에게서 시신을 가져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고 그는 이렇게 합니다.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곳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라고 합니다. 지난 그 수요일 예배 때는 제가 이 무덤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장 초라한 무덤은 그 골짜기에 던져지는 시신들, 주로 죄인들 또는 거리의 사람들은 그렇게 시신이 버려졌습니다. 그리고 그 시신은 짐승의 밥이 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싼 무덤은 자연 동굴입니다. 그리고 가장 비싼 동물은 자연 동굴을 개조해서 가족의 무덤으로 만드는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이 바로 그런 무덤이었습니다. 무덤 입구로 들어가면 넓은 공간이 나와요. 그 공간 중간에는 시신을 염할 수 있는, 즉 세마포로 쌀 수 있는 대리석으로 된 판이 세워져 있고, 그리고 그 주변은 가족들을 하나하나 매장할 수 있는 작은 굴들이 그 안에 여러 개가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이런 무덤은 감히 구입을 할 수도 없었고 워낙 고가의 무덤이었다고 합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유대 공회원입니다. 또 그는 부자였습니다. 그의 신분이나 지위나 재력으로는 충분히 그 무덤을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무덤을 소유할 수는 있는데 어떻게 주님을 위해 그것을 드릴 수 있었을까?
저거는 내가 들어갈, 우리 가족이 들어갈 무덤인데, 저거는 내 노후를 위해 준비한 건데, 저게 없으면 나는 못 사는데, 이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던 시대에, 물론 오늘, 오늘 지금도 그렇지만 어떻게 주님을 위해서 가장 귀한 것을 드릴 수 있었을까? 그는 주님을 누구보다 사랑했습니다. 또 그는 유대 메시아에 관련된 말씀, 율법, 구약 성경, 그는 잘 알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오십삼 장 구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 무덤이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라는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자의 무덤에 장사될 것을 이사야를 통해 예언하셨던 거예요. 요셉은 그 말씀을 알고 있었습니다. 기꺼이 지금 이 순간이 내 무덤을 주님께 드릴 때가 왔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부활과 영생을 믿는 사람, 그는 헌신적인 신앙을 갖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요셉이 이 소망이 없다면 그 무덤은 자기를 위해 남겨둬야 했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붙들 수 없는 것을 붙잡겠다고 연연하는 것은 미련한 행동입니다. 그러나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될 영원한 가치를 위해 내 생명이든 물질이든 시간이든 은사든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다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그것보다 큰 축복은 없습니다. 오늘 새벽 주님 편에 선 사람 아리마대 요셉이 주님을 위해 자신의 신앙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또 주님을 대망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무덤까지 내어드릴 수 있었던 그 헌신의 신앙, 오늘도 우리가 아리마대 요셉처럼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제 사흘 뒤 부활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에는 성금요일 밤 예배가 우리 본당에서 촛불 예배 성찬식으로 함께 드려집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실 텐데, 오늘 아리마대 요셉처럼 하나님, 내게 있는 가장 귀한 것, 이것을 주님께 드리길 원합니다. 정말 나의 소중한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내가 받은 직분, 내 사명에 최선을 다하고 또 그 일에 헌신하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도 우리가 사는 삶의 현장에서 아리마대 요셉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소망하고 또 천국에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오늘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위해 자신의 신앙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또한 자신의 무덤을 기꺼이 주님 앞에 드려 헌신했던 아리마대 요셉처럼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붙들기 위해 이 땅에 있는 모든 것 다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믿음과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받은 직분, 사명 모든 것에 하나님 우리가 헌신하는 성도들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 그곳에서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하나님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사회 곳곳 모든 영역마다